꽃잎이 찢어질까 조심스러우다 보니까 손이 떨리네요.
음. <laughs> 그만큼 정성스럽게 한다는 거죠.
이게, 이게 연꽃 대관식이에요. 예.
음.
엄마 연꽃 이게 연꽃차다.
자, <laughs> 이거 엄마 아까 주고.
연잎 대관식이라. 와.
혹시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아니요.
네. 그 연꽃차 만드는 방법은 뭐 연꽃차 취급하는 데도 별로 없겠지만은 뭐 약간씩 다르니까 우리 연꽃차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연꽃 송이 같다, 저게.
그렇죠. 이게 연꽃 차에 쓰일 연꽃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막, 이거, 이게 뭐, 이게 딱 피기 전까지.
그, 그, 예, 잘 아시네요.
그때가 제일 이쁘잖아요. 아,
예, 그것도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laughs> 연꽃 차에 들어갈 연꽃인데 지금은 냉동이고요.
어, 예.
아,
아, 뭐 칠월 달에 채취를 했겠죠. 유월 달이나.
음,
아, 지금은 냉동이지만 저 꽃 피는 시즌에 오시면은 생화를 사용해요. 굉장히 더 예쁘겠죠.
음,
음,
생화를 활짝 펴서 일단 넓은 접시다 깔아드려서 활짝
아,
음.
핀 꽃을 눈앞에서 감상하시고 향도 맡아보시고, 그때는 또 천 대신에 파란 연잎을 이렇게 보기 좋게 깔아드려서 굉장히 예쁩니다.
음, 음, 어,
<laughs> 예, 근데 이 생화는 일 년에 한 오십 일 가능합니다. 금년에 유월 십오일 날 시작돼가지고 팔월 초까지, 내년에도 그쯤 시작하겠죠.
그렇죠.
예.
그, 그렇지.
그 나머지 삼백여 일 정도는 이렇게 냉동 상태로 나가는데요.
아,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붕어로 한 번도 안 핀 꽃을 사용합니다. 우리는. 예.
음,
연꽃이 보통 한 번 피면은 삼 일 가요. 삼 일. 짧아요.
어,
폈다가 약간 오므렸다 저녁에 아침 피고 삼 일 가는데, 원래 이제 두, 두 번째 피는 날이 향은 가장 강해요.
그렇지.
그런데 이제 안 핀 꽃을 사용하는 이유는 일단 한 번도 안 폈으니까 좀 깨끗하다는 그런 의미.
음,
실지도 깨끗해요. 왜냐면은 연꽃이 한번 피면은 이게 날벌레들 엄청나게 꼬여요.
아,
그래서 좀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고, 예. 실제 안 핀 꽃이기 때문에 좀 향이 은은하고, 어, 깨끗합니다. 그리고 연꽃을 색깔로 구분하면은 어, 붉은색 계통, 흰색 계통, 백련, 홍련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맞아, 맞아. 예,
뭐 품종은 수백 가지 되지만은, 음, 색깔로 구분하면 백련, 홍련으로 나눌 수 있는데, 개인적인 취향인데요.
취향이잖아, 맞아.
저도 옛날에 그랬거든요.
예.
예.
근데 오리지널 흰색도, 근데 이제 차에는 원래 백련을 최고로 쳐줍니다.
아, 그래요?
예.
아,
홍련보다는
음.
백 년이 더 좋은 거라고.
최고로 쳐준다. 좋다 안 좋다 하면 그렇고, 그 왜
최고로. 음,
아,
그러냐면 이유가 이제 두 가지가, 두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이 사람이 마시는 음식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흰색이 의미하는 건 뭐 일단 깨끗하다,
아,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또 순수하다, 뭐 순결하다, 뭐 그런 의미.
음,
음,
더군다나 우리나라에서는 또 신성한 색으로 또 여겨지고 옛날부터 백의민족 그런 의미가 있고요.
음,
두 번째 이유는 좀 향이 달라요. 백련, 홍련이.
음,
홍련은 색깔처럼 좀 진하고 독한 반면에 보편적으로 그렇죠. 예, 백련은 좀 은은하고 약간 달콤한 향이 나기 때문에 음식에 적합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기하다.
아, 그리고 이게 이제 한 번도 안 핀 곳을 사용하기 때문에 잠시 후에 이 자리에서 처음 필 예정입니다.
와, 대박.
오늘은 네 분을, 네 분을 위해서 피는 것이다.
와, 야.
음. 여기다 이제 물을 부어주는데 이건 연잎차예요.
오,
음,
맹물을 보면은 연꽃 향만 나기 때문에 이 맛을 위해서 여러 가지 차를 쓸 수 있어요.
음.
녹차, 홍차도 많이 쓰이는데요.
그지, 제자리 기왕이면 연잎차가 낫겠지. 오,
이게 일차적으로 줘서 우러, 연잎이 우러나오구만.
음,
그래, 맛있고 좋잖아.
연잎차와,
연잎차를 쓰는 이유는 일단은 우리가 직접 재배하는 연잎이고, 둘째는
야, 냄새 난다, 향기 난다. 어.
녹차, 홍차와 달리 이제 연잎차는 카페인이 없어요.
음.
어,
어, 오늘 제대로인데? 와,
잠은 못 마시는
꽃을 이제 손으로 열어줘야 됩니다.
아, 네.
아, 얘가 진짜 그건 안 되니까 그렇구나.
음. 나중에 생화하면 되게 예쁘겠다.
어, 생화는 딱 이쁘겠다, 진짜.
예, 굉장히 예쁩니다.
음. 냉동이라서 더 쉬워 보여.
음,
꽃잎을 열 때마다 이제 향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거든요.
음, 어, 너무 좋다.
그리고 저 앞에 놓여진 연꽃빵은
네.
네.
네, 연꽃, 연꽃 모양 연꽃이라 연꽃빵이 아니고 실제 꽃을 갈아 넣어서
아,
오,
빵에 들어갔어요.
음, 아.
빅토리아 연 그 대관식 하는 것 같네.
<laughs>
예? 빅토리아 연 딱 좀
우와.
그래서 오늘 빵을 드시고 차를 드시면 연꽃을 먹었다 생각이 됩니다.
음,
뭐야, 아, 근데 얘도 충분히 이쁜데?
음?
꽃잎이 찢어질까 조심스러우다 보니까 손이 떨리네요.
음.
응.
<laughs> 그만큼 정성스럽게 한다는 거죠.
이게 이게 연꽃 대관식에. 예?
음.
처음 피웠습니다.
아, 어, 너무 이쁘다.
여기다 연잎, 연잎차를 부어주기 전에 일단 폈으니까 향기를 한번 가, 가까이
예. 어, 향이 너무, 아, 너무 이쁘다.
어, 너무 좋다.
어,
뭐, 뭔 냄새?
향을 맡으세요.
예?
음, 향 맡으라.
향, 향을.
음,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음, 연꽃 향이지.
이게 연꽃?
음, 연꽃 향.
오, 많이 가는 거네.
냉동이라 꽃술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이게 드시면 좋습니다.
음,
네.
<laughs>
야, 이쁘다. 아,
와, 연꽃 가까이서 처음 봐.
음, 그치, 멀리서만 보고 이렇게 펴갖고 있는 거는.
이렇게 생겼네. 야,
와,
그런데 애호박 같아.
자, 완성이 됐습니다.
아, 네.
우와.
야,
자, 완성이 됐습니다.
예.
수주박으로 떠서 이렇게 따라 드시면 됩니다.
아, 아, 네.
네.
그게
좀 이따 갖다 드려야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쌍화차
어, 어,
아, 주셔도 돼요?
그냥 드려도 돼요?
네.
진짜.
연잎 대관식이라.
아, <laughs>
와.
그래서 엄마 아빠 주고 쌍화차도 오니까 이거 치워.
연잎차 대관식이야?
어.
바로요?
네.
응. 먹고 마시지, 뭐.
어, 이것도 먹고 쌍화차도 먹고 하면 되지.
요.